2009년 투싼 iX LX20입니다. 오늘 지금 매입을 했고, 오늘 첫눈이 내리는 와중에도 용기 있게 매입을 했습니다. 요즘 뭐 수출 경기가 워낙 안 좋아서 많이 남는다는 것보다 저희들도 유지를 해야 되니까, 그래서 사업체를 돌려야 되니까 매입을 했습니다. 차량 데미지는 기스는 스크래치는 좀 있고요. 엔진은 한 중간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키로수 28만 6천 킬로고요. 매립형 내비, 사제 내비가 있습니다. 예. 미션은 물론 오토고요. 여기에 썬루프가 빠졌네요. 썬루프가 빠졌고, 썬루프가 있었으면 좋은 가격을 받았을 텐데, 타지키스탄 바이어가 썬루프가 없다고 오늘 차량을 패스를 시켰습니다. 그러면 타지키스탄 바이어 말고 다른 바이어를 또 찾아야 되고요. 저희 보시면 유원지 수출단지 안에 수많은 차들이 있는데 바이어들이 돌아다니면서 컨택을 하고 매입을 하는 걸 마당 장사라고 합니다. 요건 마당에서 팔아야 되고요. 요즘 뭐 해외 판매가 안 되고 있으니까 저희도 또한 마당 차들을 위주로 매입을 합니다. 전면부 쪽에 삼박자, 양쪽 펜다하고 전판넬 쪽이 약간 먹은 삼박자인데, 그래서 커팅은 없어서 CRDI 16V 엔진이고요. 투싼 iX 2010년형입니다. 제작 연월일은 2009년형이고요. 엔진은 뭐 주행거리가 많아서 많이 걱정을 했는데 그다지 나쁜 편은 아니고요. 후면부 트렁크 부위 사고 검수입니다. 이 차는 잘리지는 않았고요. 예예, 알겠습니다.
예, 커팅 없습니다. 타이어 17인치 휠이고요. 보기에 좋습니다. 보기에 좋고 고성능입니다. 차량 하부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차량 하부 깨끗하고요. 투싼 문의, 투싼 수출 문의 언제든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